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아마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수수료 어떻게 아낄 수 있을까 하다가 셀퍼럴 이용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도 전에는 잠깐 그랬는데요. 비트겟의 경우 그러면 수수료 혜택이 대부분 40%입니다. 최대로 받아봤자 50%라고 알고 있고요. 그런데 수수료가 워낙 무시 못하는 금액이다 보니 더 제대로 아낄 수 있는 방법 있나 보다가 페이백 서비스를 알게 됐어요. 우선 비트겟 기준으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제가 찾은 곳은 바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인데요. 테더맥스를 이용한다면 거래 수수료의 54.5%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더 매력적인 건 평소에 수수료 할인 50% 받았던 것도 그대로 같이 가져갈 수 있다는 거고요. 실질 수수료 할인이 약 77%나 되는 건데요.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혜택을 받으려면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코드로 가입하면 됩니다. 기존에 셀퍼럴 해보신 분들이라면 referral 페이백 받는 구조는 이미 이해를 하고 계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서비스 이용하기 전에 나는 얼마 정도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직접 가입하기 전에 예상 페이백 금액을 조회해 볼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 실제 환급금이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저랑 직접 같이 해보시죠. 테더맥스 홈페이지 상단 탭에서 들어가실 수 있고요. 정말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결과가 나오거든요. 30초도 안 걸립니다. 거래소는 비트겟으로 설정하고 시드는 2만, 레버리지는 30, 매매 빈도는 하루 2에서 5회로 설정해볼게요. 이렇게만 입력하면 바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한 달 예상 페이백 금액이 760만 원이 뜨는데요. 여러분들이 테스트만큼 거래를 하신다면 이만큼 환급 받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 테스트 꽤 정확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테더맥스 홈페이지 가셨다면 우선 페이백 테스트부터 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테더맥스 이용하고 싶은 마음 생기실 겁니다. 테더맥스 혜택을 이용하려면 테더맥스가 주는 코드로 계정 만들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홈페이지 내에 비트겟 상세 페이지를 통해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가입 페이지에서 가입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이미 계정 있으셨던 분들도 비트겟은 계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KYC 인증에 사용하지 않은 신분증만 있다면 가능하니까요. 제가 테더맥스 홈페이지 둘러보니 테더맥스에서 자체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기능을 찾았습니다. 이 루트로 가입하게 되면 원래는 100달러가 넘어야 페이백 신청이 가능했던 반면 50달러만 넘어도 페이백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시점에 더 빨리 페이백을 받아볼 수 있겠죠. 게다가 여러 거래소의 페이백 계정 UID를 동시에 연동해서 관리할 수 있어 편리하고요. 저도 이 방법으로 가입해서 쓰니까 너무 깔끔하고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테더맥스 통해 계정도 만드셨다면 마음껏 페이백 받으시면 됩니다.
Referral 코드 적용해서 가입한 계정을 연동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서 연동도 해봤는데요. 테더맥스 담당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처리해주는 거기 때문에 연동 승인까지 일처리도 정말 빠르더라고요. 1분도 안 걸렸습니다. 여러분이 계정으로 조회한 금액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요. 누적 페이백과 남은 페이백 금액 중에 남은 페이백 금액이 현재 여러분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는 50달러만 넘어도 환급 신청 하나로 바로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을 하면 오후 5시, 오후 11시 이렇게 하루 두 차례 페이백 처리가 완료되어서 본인 계정 지갑으로 바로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페이백 들어온 거 직접 확인해 보시면 정말 테더맥스 끊기 어려우실 겁니다. 오늘 수수료 제대로 아낄 수 있는 페이백 서비스 소개해드렸는데요. 셀퍼럴보다 혜택도 좋고 편리하고 안정적이니 안 쓸 이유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 제 영상 보시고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 아셨으니 혜택 모두 빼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